자, 수업 가보도록 하죠. 네, 어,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해서 우리가 뭘 읽었느냐라고 하면 어, 운수 좋은 날 읽고 있습니다. 운수 좋은 날. 여러분 운수 좋은 날에서 기억하셔야 되는 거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예, 크게 어, 뭐가 있었다. 일단 예, 날씨. 그죠? 예, 비가 내려요. 예, 이 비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전체적으로 예, 분위기를 형성해요. 이때 분위기는 좋은 분위기, 안 좋은 분위기? 안 좋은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예, 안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기 때문에 어, 보통은 뭐를 하게 된다? 비극적 예, 결말을 암시하기도 해요. 음. 그 다음 두 번째, 어, 이 비 때문에, 비 덕분에 어떻게 돼요? 비 덕분에 돈을 많이 벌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인력거 일이 예, 성행하는 이유가 됩니다. 예, 그래서 인력거 그날따라 예, 김첨지 주인공이 예, 돈을 많이 벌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날씨에 대한 거 좀 알고 계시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거, 예, 내면 심리를 예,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예, 어, 뭐가 있었냐? 크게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첫 번째 뭐가 있었느냐? 어, 집이 집과의 거리입니다. 집과의 거리. 기억나죠? 자, 집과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마음이 어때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예, 집에 있는 누가 떠오르기 때문에? 아내가 떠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집에서 멀어지면 예, 좋아요, 기분이? 왜? 집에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아내에 대한 걱정이 없어지고 돈을 번다는 기쁨에 예, 뭐지? 발걸음이 가벼워지죠. 예, 두 번째 뭐가 있었느냐라고 하면 인력거 무게가 있었습니다. 인력거 무게. 그죠? 자, 인력거 무게가 무거워지면 오히려 내 마음은 가벼워졌고요. 인력거 무게가 가벼워지면 오히려 내 마음은 무거워졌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예, 여기까지. 예, 이거 두 개 정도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일을 다 했어요. 아, 이제 너무 힘들어. 비도 많이 맞았고, 예, 그날따라 일을 굉장히 멀리까지 다녔기 때문에 예, 힘들어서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근데 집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갈 겁니다. 왜 안 들어가요? 음. 왜 안 들어가요? 불안하기 때문이죠. 뭐를 알고 있기 때문이요? 아내가 죽을 것 같다는 그런 불길한 예감이 예, 계속 들기 때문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오늘 내용 읽어보면서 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승자는 오늘 안 나온 사람인가? <laughs> 예, 뭐 영상 속에서 되게 이상하겠죠? 예, 막 선풍기 돌아가고 있고, 예, 이 상황을 모르고 있을 거니까. 자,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럴 즈음에 마침 길가 선술집에서 예, 그의 집 치삼이가 예, 나온다. 그의 우글우글 살찐 얼굴에 주홍이 돋은 듯 예, 온 턱과 뺨을 시커멓게 구레나루가 덮었거든. 어, 노르탱탱한 얼굴이 바짝 말라서 여기저기 고랑이 파이고 수염도 이때야 턱 밑에만 예, 마치 솔잎송이를 거꾸로 돌려놓은 듯한 김첨지의 풍채하고는 예, 기이한 대상을 짓고 있었다. 자, 여기서는 전체로 뭐가 나오고 있어요? 외양묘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양묘사. 예, 그래서 김첨지 굉장히 어떤 사람이다. 굉장히 마르고 삐쩍 말라가지고 예, 굉장히 인상이 날카로운 느낌을 주게 됩니다. 예, 보통 이런 사람이 어떤 부분이 있냐라고 얘기하면 어, 보통 성격이 좀 마른 사람이 보통 성격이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요. 아, 물론 지금 말고 나중에 나이 든 어른이 되게 할아버지인데 막 되게 마르셨잖아요. 그러면 되게 예민해 보여요. 어, 반대로 좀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후덕하면, 그죠? 예, 뭔가 용돈도 많이 줄 것 같은, 예, 그죠? 산타 할아버지 같은 예, 그런 인상을 주게 되죠. 자, 그에 비해서 이제 계속 가볼게요. 여보게 김첨지 자네 문 안 들어갔다 오는 모양일세 그려. 돈 많이 벌었을 때는 한 잔 빨리게. 그죠? 예, 야, 나 한턱 쏴라. 예, 자, 뚱뚱 보는 예, 그 친구입니다. 치삼이. 예, 말라깽이를 보던 말에 부르짖었다. 예, 그래서 이런 외양묘사를 통해서 예, 드러내고 있고요. 그 목소리는 몸짓과 땀바닥으로 연하고 싹싹하였다. 그러면 치삼이는 어, 굉장히 어떤 성격을 지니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 굉장히 어, 너그러운 예, 그런 성격을 예, 보이고 있음을 알 수 있죠. 지니고 있음을. 자, 김첨지 이 친구를 만난 게 어떻게 반가운지 몰랐다. 예, 자기를 살려준 은인이나 무엇과 고맙기도 하였다. 왜? 왜 은인이요? 내가 뭐 하는 걸 막아줬어?
직관.
그렇죠. 집에 들어가는 걸 막아줬기 때문입니다. 자, 자네는 벌써 한 잔한 모양일세 그려. 예, 자네도 오늘 재미가 좋아 보이 하고 김첨지 얼굴을 펴서 웃었다. 아따, 재미 안 좋고 예, 술 먹을 술 못 먹을랜가? 예, 그런데 여보게 자네 온몸이 어째 물독에 빠진 생쥐 같은가? 어서 이리 와서 말리게. 그죠? 하루 종일 비 맞으면서 돌아다녔기 때문이죠. 자, 선술집은 훈훈하고 뜨뜻하였다. 추어탕을 끓이는 솥뚜껑을 열 적마다 예, 뭉게뭉게 떠오르는 흰김, 석쇠에서 삐지삐지 예, 구워낸 너비 아니 떡갈비. 자, 굴이며 제육이며 간이며 콩팥이며 북어며 빈대떡. 이 너저분하게 늘어놓은 안주 탁자. 김전에 갑자기 속이 쓰려져 견딜 수가 없었다. 왜요? 예, 하루 종일 안 먹고 일했거든요. 그러니까 빈속에 막 예, 맛있는 거 보니까 위액이 막 나오니까 예, 속이 쓰리죠. 자, 마음대로 하려면 거기 있는 모든 마음먹이를 예, 모조리 깡그리 집어삼키도 시원치 않았다. 예, 하되 배고픈 이는 우선 분량만은 예, 빈대떡 두 개를 쪼이기로 하고 예, 추어탕을 한 그릇 청하였다. 예, 주린 창자는 음식 맛을 보니 더더욱 비어지며 예, 자꾸자꾸 드리라 드리라 하였다.
순식간에 두부와 미꾸라지 등 국 한 그릇을 그냥 물같이 들이키고 말았다. 셋째 그릇을 받아들었을 때 제 덮이던 막걸리 곱빼기 두 잔이 되어졌다. 치삼이 같이 마시자 원원이 속 비었던 속이라 찌르르 하고 창자에 터지며 얼굴이 화끈하였다. 눌러 곱빼기를 한 잔을 또 마셨다. 예, 술을 마시고 있죠. 자, 그래서 김첨지의 눈은 벌써 개게 풀리기 시작하였다. 석쇠에 얹힌 떡 두 개를 숭덩숭덩 썰어서 볼을 블럭거리며 예, 또 곱빼기 두 잔을 부어라 하셨다. 예, 이때는요, 그 이렇게 술을 한 병씩 파는 게 아니라 한 잔에 얼마씩 팔았어요. 예, 좀 비쌌던 때이기 때문에. 자, 치삼은 의아한 듯이 김첨지를 보며 여보게 또 봤다니 벌써 우리가 넉 잔씩 먹었네. 돈이 사십 전일세 라고 주의시켰다. 아따 이놈아, 사십 전에 그리 끔찍하냐? 오늘 내가 돈을 막 벌었어. 오늘 참 운수가 좋았더니. 예, 그래 얼마를 벌었단 말인가? 삼십 원을 벌었어. 자, 여러분 이건 전이고요. 이건 원이죠. 그죠? 예, 굉장히 많이 벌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삼십 원은 이런 젠장맞을 술을 왜 안 부어? 괜찮다 괜찮아. 예, 막 먹어도 예, 상관이 없어. 오늘 돈 산더미 같이 벌었는데 어, 이 사람 취했군. 그만두세. 이놈아, 그걸 먹고 취할래냐? 어서 더 먹어. 예, 하고는 치삼의 뒤를 잡아치며 취한 이는 부르짖었다. 그리고 술을 붓는 열, 어, 열오육 세 됨직한 중대가리에게로 달려들며, 예, 알바생. 어, 이건 통해서 이제 알바생, 어, 이 얼마나 힘든가를 알 수 있어요. 자, 이놈 왜 술을 붓지 않아? 왜 술을 안 부을까요? 김첨지가 돈이 없어 보여서 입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냐? 라고 야단쳤다. 중대가 히 웃고 치삼을 보고 문의하듯이 예, 눈치를 하였다. 그러니까 돈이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주정꾼이 그죠? 김첨지가 이 눈치를 보-, 알아보고 화를 버럭내며 예, 자존심이 상했죠? 이 오라지 놈들 같으니 이놈 내가 돈이 없을 줄 알고 예, 하자마자 허리춤을 훔칠지 하더니 일 원짜리 한 장을 꺼내어 중대가 앞에 예, 어, 펄쩍 집어던졌다. 그 사품에 몇 푼 은전이 짤그랑하며 떨어진다. 여보게 돈 떨어진다. 왜 돈을 맡기었나? 예, 이런 말을 하면 치삼은 일변 돈을 줍는다. 김첨지 취한 중에도 돈의 거처를 살피려는 듯이 눈을 크게 떠서 예, 땅을 내려다보다가 불시에 제거, 제하는 짓이 너무 더럽다는 듯이 고개를 소스라치며 더욱 예, 성을 내며 바라봐 이 더러운 놈들아, 내가 돈이 없나, 다리 뼈다구로 꺾어놓은 놈들 같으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돈 예, 이따 표시해놓으세요. 좀 이따 뒤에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죠. 예, 이 돈이 문제에서 좀 잘 나와요. 자, 그러려면 여기 부분입니다. 이 원수의 돈, 이 육실할 돈. 자, 가나가 아내 병 때, 어, 이 돈이 뭐냐, 가난과 아내의 병의 원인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가난 삶에서 느끼는 서러움과 증오감, 예, 이런 것들이 극에 달해서 돈을 집어 던지는, 예, 그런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하면서 팔매지를 산다. 자, 벽에 맞아 떨어진 돈 다시 술을 끓이는 양푼에 떨어지며, 자, 여기도 시험에 잘 나와요.
뭐 한다는 듯이? 예, 정당한 매를 맞는다는 듯이, 그죠? 자, 돈에 대한 작가의 비판적 의식이 드러나는 부분이고요. 예, 그죠? 작가는 이 돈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예, 단적으로 드러내는 예, 비유가 되겠습니다. 자, 파문화입니다. 곱빼기 두 잔은 또 부어질 겨를도 없이 말려들어가고 있었, 아, 말았다. 김정재 입술과 수염에 붙은 술을 빨아들이고 나서 매우 만족한다는 듯이 예, 그 솔잎 송이 두 수염을 예, 쓰다듬으며 예, 또 부어 또 부어 라고 예, 외쳤다. 자, 또 한 잔 먹고 나서 김첨지는 치삼의 어깨를 치며 문득 깔깔 웃는다. 예, 그 웃음소리가 어떻게 컸던지 예, 술집에 있는 이내 예, 눈은 모두 김첨지에게로 도, 어, 물리었다. 야, 웃는 이는 더욱 웃으며 여보게 치삼이 내 웃은 이야기 하나 할까? 오늘 손을 태우고 정거장 가지 않았겠는가? 예, 그래서 예, 갔다가 그저 오기가 안 됐대 그려. 그래, 전차 정류장에서 얼음얼음하며 손님 하나를 태울 궁리를 하지 않았나? 거기 마침 마마님이신지 여행, 어, 여학생님이신지 요새 어디 논다녀와 아가씨를 구별할 수 있, 있던가. 예, 망토를 잡수시고 비를 어, 잡, 맞고 서 있겠지. 슬근슬근 가까이 가서 인력거 타시랍쇼 하고 예, 손가락 받으려니까 지난 시간 읽었던 부분이죠. 자, 내 손을 탁 부리치고 돌아서니만 예, 왜 남을 이렇게 귀찮게 굴어? 예, 그 소리야말로 꾀꼬리 소리지. 야, 반어법입니다. 그죠? 자, 김천은 교묘하게도 정말 꾀꼬리 같은 소리를 내었다. 모든 사람이 일시에 웃었다. 예, 빌어먹을 깍쟁이 같은 년. 예, 비속어 막 나와요. 자, 자신을 무시했던 어, 여인에게 불만을 표현합니다. 누가 너를 저를 어쩌나? 왜 남을 귀찮게 굴어? 아이고, 소리가 출신도 없지. 허허. 자, 하문단입니다. 자, 웃음소리들은 높아졌다. 그러나 그 웃음소리들이 사라지기 전에 예, 김정은 훌쩍훌쩍 울기 시작했다. 어, 여러분 나중에, 아, 나중에 아니구나. 혹시 술 드셔보신 분은 예, 자기 주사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그 여러 가지 주사가 있거든요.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어, 보통 좀 사람들이 싫어하는 주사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자기가 마시면서 예, 그 남들을 계속 먹이는, 예, 어, 어디가 어디가 일로 와 앉아 하면서 술 또 주고 술 또 주고 하는 예, 그런 유형도 있고요. 아, 또 하나는 그래놓고 예, 어, 그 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자기 그 술 못 이겨가지고 예, 어, 그러면 술 토하, 그 먹고 토하면 누가 치워야 돼요? 본인은 못 치워요. 예, 이미 정신이 없기 때문에 옆 사람들이 치워야 되거든요. 예, 물론 아니면 가게 주인이나. 예, 그래서 그런 거 싫어하고, 그 다음 세 번째, 아, 가끔 여, 여자들 중에 되게 많은 유형입니다. 울어요. 질질 짭니다. 막 술만 먹으면 하면서, 그죠? 예, 그것도 한두 번씩 술 마실 때마다 질질 짜면 좀 짜증나긴 해요. 예. 어, 그러면 어른들 뭐라고 얘기해요? 술맛 떨어진다. 그죠? 예. 그러니까 갑자기 우니까, 우니까 <laughs> 치삼이가 옆에서 어이없이 주정뱅이로 말하며 예, 금방 웃고 지랄하더니 우는 것도 무슨 일인가? 라고 얘기하게 되죠. 자, 김전 연애 코를 훌 들이마시며 예, 막 코 막으면서 예, 우리 마누라가 죽었다네.
에이, 술 안, 술 안 들어가죠. 예, 맛없죠. 그죠? 자, 뭐 마누라 죽다니 언제? 이놈아 언제는 오늘이지. 예끼 미친놈 거짓말 마라. 거짓말은 왜? 참말로 죽었어 참말로. 그러니까 본인의 내적 갈등, 어, 뭐지? 그 마누라에 대한 걱정, 불안감이 최고조에 이른 겁니다. 자, 마누라 시체를 집에 예, 뻗쳐 놓고 예, 내가 술을 먹다 내가 죽을 놈이면 죽일 놈, 예, 이런 거에 대한 예, 불안감을 드러내고 있어요. 하고 김첨지 엉망소리를 내어 운다 입니다. 예, 계속 가보죠. 검은 아닙니다. 자, 치삼은 흥이 조금 깨어진 얼굴로 자, 원, 이 사람이 참말을 하나 거짓말 하나, 예, 그러면 집으로 가세가 하고 우는 게 팔을 잡아당겼다. 그죠? 예, 아내가 죽었으면은 진짜로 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예, 그죠? 창가에 안 앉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지금 오늘 매우 덥기 때문에 예, 저기 앉으면 예, 많이 더울 거예요. 자, 그 다음 어, 자, 치삼의 예, 잡은 손을 뿌리쳤니 예, 김첨지는 눈물이 글썽하는 눈으로 시계를 웃는다. 죽긴 누가 죽어 하고 득이가 양양. 예, 죽기는 왜 죽어? 생때같이 살아만 있단다. 예, 그죠? 믿고 싶지 않은 마음이에요. 예. 그냥 이 밥을 죽이지. 이제 나한테 속았다. 이제 나한테 속았다 하고 어린애 모양으로 손뼉을 치며 웃는다. 예, 약간 미친 사람 같죠? 예, 왜냐하면 김첨지의 불안한 심리 상태를 예, 이런 예, 술 취한 모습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사람이 정말 미쳤단 말인가? 나도 아주머니가 앓는다는 말을 들었는데 하고 치삼이는 어느 불안을 느끼는 듯이 예, 김첨지에게 또 돌아가라 권하였다. 안 죽었어, 안 죽었대도 그래. 자, 김첨지 화장을 내며 확신 있게 소리를 질렀을 때 그 소리는 안 죽은 것을 예, 믿으려 애쓰는 가락이 있었다. 기어이 이런 너트를 채워서 곱빼기 한 잔씩 더 먹고 예, 나왔다. 굳은 비는 의연히 추적추적 내린다. 자, 아까 말했죠? 이때 비라는 건 뭐다? 예, 분위기를 형성하고 예, 비극적인 결말을 암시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읽어보죠. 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돈에 대한 김첨지의 심리예요. 자, 그래서 어이 원수의 돈, 이 슈랄 돈, 예, 돈에 대한 분노, 원망, 예, 그리고 아내 병과 가난에 대한 한탄, 그죠? 그거의 원인이 바로 뭐 때문이다? 예, 돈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 예, 돈의 역할, 예, 김첨지가 얻기를 원하면서도 원망하는, 자, 보세요. 원하면서도 원망하는 예, 이중성을 지닌 존재이고요. 예, 가난과 아내의 죽음을 초래한 원인도 됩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시험에 잘 예, 나오는 부분이고요. 예, 김첨지 굉장히 과장된 행동을 보여요. 과장된 행동을 통해서 예, 뭐를 보이게 된다? 불안감이 예, 극도에 다다랐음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그러면서도 아내가 죽지 않았기를 예, 기대하고 있는 모습이 예, 드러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예, 되겠습니다. 조금만 더 읽어본 다음에 문제 풀어보죠. 예, 가보죠.
자, 이 밑에 절정 부분입니다. 김첨지의 취중에도 설렁탕을 사가지고 집에 다다랐다. 예, 집이라 해도 물론 셋집이요. 또 집 전체를 세든 게 아니라 안과 뚝 떨어진 행간판 한 칸을 빌려둔 것인데 예, 물을 길어내고 예, 한 달에 일 원씩 내는 터이다. 자, 만약 김첨지가 주기를 띠지 않았던데, 그죠? 취하지 않았던데 예, 한 발을 대문 안에 들여놓았을 때 그것을 지배하는 무시무시한 정적. 자, 너무 조용하다는 건 뭐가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인기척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 폭풍가 지나간 뒤에 바다 같은 정적의 다리가 떨렸음이라 예, 쿨룩거리는 기침 소리도 들을 수 없다. 분명히 아프게 되면 콜록콜록 하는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없다는 거죠. 자, 어, 깨뜨린다는 이보다 한층 더 침묵을 깊게 하고 불길하게 하는 예, 빡빡하는 그윽한 소리. 자, 전체적으로 어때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예, 청각적 심상이 쓰이고 있습니다. 청각. 예, 이런 걸 통해서 아, 암시예요. 그죠? 예, 불길함. 그 다음에 어떤 아내의 죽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죠? 왜? 인기척이 없으니까. 자, 어린애 젖빠는 소리가 날 뿐이다. 그러면 아, 누구는 안 죽었어요? 예, 세 살짜리 개똥이는 안 죽었어요, 아직. 자, 만약 청각 예민한 이 같으면 그 빡빡 소리는 빨따름이요 꿀떡꿀떡하고 젖 넘어간 소리가 없으니 빈젖을 빤다는 것도 예, 짐작할는지 모르리라. 자, 다음 페이지. 자, 혹은 김첨지도 이 불길한 침묵을 짐작했는지도 모른다. 예, 그렇지 않으면 대문에 들어서자마자 전에 없이 인연 남편이 들어오는데 나와보지도 않아 인연. 예, 괜히 큰 소리 치는 거죠. 예, 진짜 아내가 인기척이 없으니까 불안해하는 거예요. 이라고 고함을 치기 수상하다. 이 고함이야말로 제목을 엄습해오는 무시무시한 예, 불안증을 쫓아버리려는 허장성세 허세 예, 리인 까닭이다. 하여간 김첨지는 방문을 왈칵 열었다. 구역을 나게 하는 축이. 자, 이건 이제 촉각입니다. 예, 떨어진 산자락에서 놀라오는 먼지내. 이건 후각이고요. 자, 빨지 않은 기저귀에서 나는 똥내와 오줌내. 예, 가지각색의 예, 때가 켜켜이 앉은 옷내. 예, 병인, 아픈 사람의 땀 섞은 내가 예, 섞인 축기가. 자, 그래서 땀 섞은 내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묶으면 예, 이게 다 후각적 심상입니다. 예, 이것도 아내가 죽었음을 드러내는 예, 그런 배경 묘사예요. 예, 무딘 김첨지의 코를 찔렀다. 방 안에 들어서면 설렁탕 한 구석에서 놓을 사이도 없이. 왜 설렁탕 사왔어요? 아내가 먹고 싶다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예, 주정꾼은 목청을 있는 대로 내어 예, 호통을 쳤다. 자, 이년 주야장쳐 누워만 있으면 제일이야. 남편이 와도 일어나지를 못해 라고 예, 소리와 함께 발길로, 아, 굉장히 따뜻한 발길입니다. 예예, 오해하시지 마시고. <laughs> 알겠죠? 자, 어, 발길로 예, 눈, 예, 발을 몹시 찼다. 그러나 발길에 차 있는 건 사람의 살이 아니고 나무 등걸과 같은 느낌이었다. 아, 여러분들 코난 같은 거 보셨으면 뭐가 일어난 거예요?
어, 사후경직. 그죠? 이미 죽은 지 좀 된 거죠? 예. 그래서 원래 막 죽으면요, 그 사람 몸이 이제 차갑게 식으면서 예, 근육이 경직됩니다. 굉장히 딱딱해져요. 예. 그랬다가 조금 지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우리 몸에서 내장이나 뇌같이 가장 물렁물렁한 부분부터 썩기 시작해요. 그러면 다시 물렁해집니다. 그러면서 그 썩으면 뭐가 나와요?
아,
어, 맞아요. 가스가 나옵니다. 예, 우리 몸은 탄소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썩으면 가스가 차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이제 없는데 옛날에는 그 여름날, 이런 여름날 그 공포 이야기 하면 꼭 등장하는 장소 중에 하나가 시체 영안실이에요. 거기에서 무슨 알바가 있어? 시체 닦는 알바가 있어요.
음,
네, 지금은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했거든요. 아, 지금은 이제 장의사분들이 직접 다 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누워있잖아. 그 아주 그 차가운 스댕, 스테인리스 그 침대에 이렇게 누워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닦습니다. 손 들어가지고 이렇게 닦아줘요, 혼자. 예, 닦거든요. 근데 그 가스가 찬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 닦다 보면 뒤쪽에서 갑자기 시체가 벌떡하고 일어나요. 왜 일어나게요?
가스 때문에.
예, 배에 가스가 차면 여기에 복압이 생기잖아요. 압력이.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 간단하게 실험해 보시면 돼요. 예, 자기가 자기 배를 아주 세게 퍽 치면 억 하고 일어나죠? 예, 그거예요.
아,
그, 그 원리입니다.
신경이 살아있는 거예요?
아니요, 신경은 없어요. 신경은 죽었는데 말 그대로 여기에, 여기를 배를 꾹 누르면 우리가 이렇게 접히잖아.
아,
예, 뭔, 뭔 말인지 알아요?
네.
예, 그래서 여기 가스가 차면 그거하고 같은 효과가 일어나서 예, 갑자기 시체가 벌떡하고 일어나요. 어, 그러면 다시 가서 예, 이렇게 다시 눕혀주고 예, 닦으면 됩니다. 맞아. 예, 알겠죠? 예, 놀라지 마시고. 아, 물론 그 몇만 명에 한 번씩, 한 명씩 진짜로 살아나시는 분이 가끔 있어요. 어, 진짜 죽으셔서 심장마비 와서 죽어. 예, 의사가 와가지고 사망하셨습니다. 이거 사망 선고는 의사만 가능해요. 예, 그래서 몇 날 몇 시에 해가지고 이렇게 서, 사망 진단서를 써줘요. 예, 그러고 나면 삼 일장을 지내죠. 혹시 장례식 이제 가보신 분은 왜 삼 일 지내는지 알아요?
어,
가끔 삼 일 안에 살아나신 분이 있어요.
아,
어, 이렇게 그 옛날에 이제 병풍 뒤에다가 시체를 눕혀놨거든요.
네.
근데 한 이틀째 되는 날 갑자기 벌떡 일어나셔. 애미야 배고프다 하고 다시 나오. 예, 가끔 그러신 진짜 있어요. 몇만 명에 한 번씩 야, 심장마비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 가끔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고 좀비 영화 이런 것들이 영감을 받는 거죠. 관 열고 나오시는 관 안에서 막 가끔 두드려요. 나 살아있다 하면서, 예, 그래서 삼 일 예, 지내는 겁니다. 자, 아무튼 넘어가서, 자, 그래서 어, 아무튼 다리에 찼는데 사후경직이 왔죠. 이때 빡빡 소리가 응아 소리로 변했다. 이제 응아 하고 운다는 거죠.
개똥이가 물었던 젖을 베어놓고 운다. 운데도 온 얼굴을 찡그려 운다는 표정을 할 뿐이에요. 왜? 기운이 없거든요. 먹지를 못해서. 응아소리도 입에서 나는 것이 아니고 마치 뱃속에서 난 듯하였다. 예, 울다가 목도 잠겼고 또 울 기운조차 예, 시진한 것 같다. 자, 중요합니다. 묘사. 예, 청각, 후각, 촉각. 그죠? 예, 여기다 아까 추기까지 해서 예, 나무등과 같은 느낌, 예, 촉각 있었고요. 예, 청각, 침묵, 예, 빡빡소리, 후각, 예, 먼지내, 똥내, 오줌내, 옷내, 썩은내 이러는 걸 통해서 예, 얘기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심상, 예, 청각, 후각, 촉각이고요. 나머지 두 개는 없어요. 미각하고 시각이 없습니다. 예, 그죠? 없죠? 예, 그 다음에 하층의 비참한 삶의 모습을 드러내고요. 아내의 죽음을 암시하며 예, 장면의 비극성을 예, 높여주고 있죠. 정말 비극적이죠. 이 묘사 덕분에 더 그래요. 자, 문제 풀어본 다음에 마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삼십이 번까지 한번 풀어보시죠. 삼십이 번까지 문제 풀어보세요. 이거 풀고 조금만 정답 확인하고 마무리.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확인 조금만 하고 예, 마무리해보죠. 예. 십구 번부터인가요?
네.
네. 자, 차문에서 치자면 김첨지의 외양을 대조적으로 예, 묘사한 효과입니다. 예, 뭐를 보여준다? 둘의 어, 성격을, 예, 성격이 반대돼요. 비슷하다는 게 틀렸죠? 예, 이건 틀렸고, 예, 치삼이의 다정한 마음을 강조한다 아니고, 예, 반가워하는 마음 아니고, 변함없는 우정 아니고, 예, 김첨지가 굉장히 예, 힘들게 살아서 삐쩍 말랐구나 라는 걸 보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번 김첨지가 치삼이를 기억과 같이 생각한 이유입니다. 자, 기억 보시면 어, 뭐라고 써져 있어요? 어, 예. 자기를 살려준 은인이나 무엇같이 고맙다. 왜요? 내가 치삼이 아니었으면 집에 들어가서 아내의 죽음을 목격했어야 되는데 그걸 좀 미룰 수 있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신이 예견한 아내의 죽음에 대한 불안함을 조금 늦출 수 있었기 때문이다. 자, 이십일 번 카문안의 다음에 해당하는 소재를 찾아 쓰시오. 예, 김첨지가 아내에 대한 불안함을 일시적으로 해소하는 계기가 되었다. 예, 이거 소재는 바로 뭐예요? 술입니다. 술. 예, 아마 술이 맞을 거야. 정답. 막걸리. 예, 술. 막걸리. 음. 예. 나중에 혹시 술 드실 일 생기면 막걸리는 웬만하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예, 막걸리가 되게 맛있거든요. 예, 그 달고. 음. 근데 그 막걸리는 먹다 보면 예, 조금 주량 조절이 안 돼요. 막걸리의 다른 별명이 뭔지 알아요? 앉은뱅이 술이에요.
마시다가 못 일어난다. 예. 또 별명이 뭔지 알아요? 예, 부모를 못 알아보는 술이에요. 아, 물론 이거는 이제 순화한 거고요. 예, 지 애미 애비도 못 알아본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왜냐면 막걸리는 좀 늦게 취해요. 어, 그런 거 조심하시고. 자, 이십이 번부터 예, 쉬었다 하죠.